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마음이라고 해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마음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마음에 가만히 집중해서 소중한 힘을 얻는 시간을 가져봐요. 저와 함께 마음을 만나고 느끼고 표현하고 나누면서 힘을 얻게 될 거예요. 이제 마음 빛깔을 살펴볼까요? 1주차 마음을 만나요. 제가 소개하는 마음 동화를 보고 들으면서 마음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마음 음악을 감상하면서 새롭게 만난 마음을 그려보는 시간도 가지게 될 거예요. 마음 동화는 이야기가 아니라 마음에 대해 표현한 가사예요. 선생님에게는 마음 동화 일러스트 3장을 주제마다 제공해드린답니다. 일러스트 가득 마음을 표현하는 색채와 여러 가지 요소들로 꾸며져 있어요. 무슨 색이 보이는지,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탐색해주세요. 그리고 나의 기뻤던 경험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모두 마음을 만날 준비 되었나요? 시작송을 부르면서 함께 시작해봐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시작송 같이 부르면서 우리 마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싫었어요. 마음을 나눠요.
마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마음이야. 만나서 반가워.
마음 선생님이
마음이가 너희들에게 마음 동화를 들려줄 텐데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녀 이거 언제
기쁨을 만나요. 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세요.
그리고 마음 빛깔 기쁨
짜란! 기쁨. 기쁨은요, 어떤 일에서도 즐거움을 찾고 나누는 행복한 마음의 힘이래요.
어떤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나는 기쁠 때 내 마음속에는 어떤 빛들이 반짝반짝 비치는지 여기다 그려볼 거예요. 잘할 수 있겠지요?
네! 친구야, 나는 기쁨을 이렇게 그렸어.
친구 기쁨은 어떤 모습이 보여요?
반짝반짝하게.
마음에 담은 힘에 대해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도록 신나는 가사로 만들어진 맞춤송이에요. 힘차게 불러볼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워크북에 그림을 그린 후에는 가정으로 꼭 보내주세요. 왜냐고요? 마음에 대해 유아와 학부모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함께 마음이 성장하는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랍니다. 가정에서도 홈페이지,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QR코드로 마음동화 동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2주차 마음을 느껴요. 어떻게 마음을 느낄 수 있을까요? 마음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말이죠. 조용히 내 마음에 집중하여 마음 숨을 쉬고 주제를 음악에 맞춰 몸으로 표현해보면 나도 모르게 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주제를 충분히 몸으로 표현하고 느낄 수 있도록 유의실이나 강당처럼 넓은 공간에서 활동하도록 도와주세요. 마음숨은 무엇일까요? 우리 머릿속에 생각주머니가 있듯이 우리 마음에는 마음주머니가 있어요. 이 마음주머니에 마음의 힘을 담는 것을 마음숨이라고 해요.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주제를 떠올리면 내 마음주머니에는 어느새 마음의 힘이 가득 차게 돼요. 마음에 조용히 집중할 수 있도록 마음 매트에 앉아 마음숨을 쉬어보세요. 마음숨 그림에는 바로 제가 그려져 있답니다. 보이시나요? 가만히 마음에 집중하는 일은 어른에게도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지만 마음에 집중하는 시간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좋은 습관이 되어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추상적인 주제를 몸으로 표현하는 일이 쉽지 않죠? 교사도 유아들도 마음춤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하다 보면 쉽게 할 수 있도록 가사를 율동으로 만들어 두었답니다.
똑같이 따라하지 않아도 좋아요. 30초에서 40초 정도 자유롭게 춤추는 시간에는 마음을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실외활동 대체 시간이나 전이활동 시간에 자유롭게 친구들과 마음춤 활동을 하시면 더욱 좋아요. 마음춤 동영상 대신 마음 음악에 맞춰 춤출 수도 있어요.
마음 시작송 같이 부르면서 우리 수업 시작할게요. 숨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우리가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 마음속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 기쁘고 즐거운 것 같은 이 마음숨 친구들이 우리가 깊은 숨을 쉴 때 우리 마음 주머니에 가득 차게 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얘들아? 눈을 감고 있는 거야. 눈을 감고 입을 다물고 한번 더 숨을 들이마셔 볼게요. 나는 소중한 아이여서 기뻐요. 멈추고 하나, 둘, 셋 내쉬세요. 시무룩하고 속상한 마음이 사라져요. 어려워. 우리들은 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쁨이 가득 차면 어떻게 움직이고 싶어? 선생님이 기쁨에 대해서 몸으로 표현해 보셨어요.
나와요.
흘러나옵니다. 와.
웃음이 나오고 노래가 나와요. 너무 즐거워 어깨가 들썩해요. 이 기쁨이 발끝부터
발끝부터 무릎,
허리, 머리 끝까지 가득 흘러넘쳐요.
허리, 머리,
웃어요. 나는 사랑이 가득해 기뻐요. 나는 소중한
기쁨이 모이면 하하하. 이 고리를 보는 사람들마다 나처럼 기뻤으면 좋겠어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방에도 달 수 있고 기쁨이 하하하 하고 얘기해 줄 수 있겠어요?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실천 교구들이 있어요. 만 3세는 마음도장과 마음밴드 스티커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요. 교사 자료실에 제공한 마음도장 활동지에 아이들과 함께 도장을 찍어보고 가정에서는 워크북에 도장 찍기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만 4세는 마음자석이, 만 5세에게는 마음고리가 제공된답니다. 가방에 달기도 하고 잘 붙는 곳에 붙여두고 읽어보세요. 그리고 주제 문구를 서로에게 말하면서 마음을 전달해보세요. 3주차 마음을 표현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 주제를 떠올려보고 여러 가지 표현 재료로 만들거나 그려보는 시간이에요. 친구들마다 만나고 느꼈을 마음은 모양도 색깔도 모두 다르겠죠? 친구들은 어떻게 마음을 표현했을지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마음빛깔 시작송 같이 부르면서 우리 수업 시작할게요. 마음을 나눠요. 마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는 소중한 아이여서 기뻐요. 시무룩하고 삐죽삐죽한 마음이 나가요. 이게 뭐처럼 생겼어, 얘들아? 인형? 내가 생각하는 가장 기쁘고 신나는 표정을 그려주면 좋겠어요. 나는 이럴 때 기뻐 하고 여기에다 써주는 거야.
나 있어. 나 지금 뒤에 나 기쁨 매일 계속 나 조금밖에 안 보여.
너희들 진짜 많이 이렇게 기쁨들을 인형에다 표현을 했구나. 선생님 보니까 정말 재미있는 표정들이 많아. 지성아, 언제 기뻤어?
줄넘기 할 때.
조금만 더 크게 해볼까요?
줄넘기 할 때.
엄마와 함께 마음 편지를 펼쳐보세요. 마음이 가득한 마음 인형으로 춤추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마치 내가 마음 인형이 된 것처럼 말이에요. 엄마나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을 마음 인형을 통해 전달해도 좋아요. 4주차 마음을 나눠요. 지금까지 함께 만나고 느끼고 표현했던 마음 주제를 게임이나 협동놀이를 통해 친구들과 신나게 나눠볼 시간이에요. 마음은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언어 표현과 행동, 그리고 다양한 마음 교구를 가지고 마음을 나눌 수 있답니다. 작은 나의 마음은 친구들, 선생님, 가족을 넘어 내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와 우리나라, 세계 여러 나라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마음을 나눈다는 건 정말 신나는 일이에요.
마음을 나눠요. 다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는 소중한 아이예요. 시무룩하고 속상한 마음이 사라져요. 부채가 일으키는 바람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너희들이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이렇게 보이지 않지만 다른 친구들에게 엄마하고 아빠에게 전달이 된대. 기쁨 부채를 붙일 때마다 뭐가 전달이 될까? 기쁨이 막 날라간대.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표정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 부채를 꾸며볼 거야. 내가 생각하는 가장 기쁜 얼굴들을 만들어 보는 거야. 눈썹, 눈, 코, 입 붙여보는 거예요. 지금 한번 붙여볼게요. 기쁨의 표정을 우리가 만들어봤어. 이 기쁨의 표정으로 이렇게 부채를 붙이면 나도 같이 기뻐지는 거야. 이 표정처럼.
내가
우리가 기쁨 부채로 기쁨의 말하고 기쁨 표정 카드를 붙였더니 어떻게 됐어?
말라갔어요.
말라갔지. 그래서 오늘 하늘반 친구들 기쁨의 말 카드를 모으는 친구하고 기쁨의 표정을 모으는 친구하고 두 팀으로 나눌 거야. 시작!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 마음이 힘을 잃고 조절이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가 나고 짜증이 나서 친구들과 투닥거리기도 해요. 그럴 땐 마인드 허그송을 불러보세요. 가사처럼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을 조절하고 힘을 키울 수 있게 된답니다. 나의 마음을 천천히 들여다보니 어땠나요? 앞으로 만나게 될 마음 빛깔들이 내 마음속에 가득 있어요. 반짝이는 마음을 만나고 느끼고 표현하고 나누면서 날마다 마음의 힘을 얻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응원할게요.